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아리맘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은 정보를 얻어 가시길 바라고요. 이 앞에 보이는 게 릴리패드인데요. 정말 오래 묵은 묵은둥이입니다. 그러나 아래쪽에 목대 부분이 이렇게 힘이 없이 축 처져 있어서 오늘은 이거를 커팅을 해서 모아 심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합식을 또 한 번씩 보여드리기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묶고 예쁜 아이를 왜 커팅을 해서 합식을 하려고 하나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다육이는 너무 오래 묵으면 목대가 그렇게 건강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목대가 가늘죠. 자구들이 나온 목대들은 하나씩 하나씩 고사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커팅을 해서 한 군데 모아서 한번 예쁘게 모양을 갖춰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커팅을 하실 때는 가위 소독은 반드시 해 주시고요. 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거는 가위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보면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잘 자랐는데, 여기 보면 오래 묵었기 때문에 이렇게 목대가 가운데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자꾸 부러지고 해서 여기는 지금 표면이 깨끗합니다. 그래서 적심을 해서 모아 심기를 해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심어놔도 예쁠 것 같은데 뿌리만 잘 나오면 건강하게 잘 자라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가 또 이 릴리패드이죠. 이 릴리패드는 정말 오래 묵은 묵은둥이고 여름에는 보기가 싫습니다. 그러나 가을부터 이제 예뻐지기 시작을 하죠. 이것도 안쪽에 지금 수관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깨끗한 부분까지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엽 정리도 해주고, 여름에 하엽을 엄청 많이 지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뿌리에 문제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그래서 커팅을 다 하고 뿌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자구는 잘라주고, 이 릴리패드는 끈적끈적함이 있어요. 이렇게 만져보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먼지 같은 게 잘 묻어서 좀 조심을 해줘야 됩니다.
물이 들면 살구빛으로 물이 들어서 노르스름하게 예쁘게 물이 드는데 뿌리가 분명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표면이 깨끗하죠. 그래서 가감하게 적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도 필요가 해요. 사이사이에 가감하게 잘랐습니다. 이렇게 적심을 하면 또 우리 다육맘님들, 아, 마음 아프다, 적심을 하면 정말 아프겠다 라고 <laughs> 말씀도 하세요. 근데 더 예뻐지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뿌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뭐가 문제가 있었는 건지 아니면 목대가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건지, 이렇게 물을 줘도 소용이 없고 계속 하엽이 졌는데요. 뿌리 상태는 괜찮아요. 뿌리는 괜찮은데 여기는 목대가 지금 고사가 됐거든요. 중간을 한번 예. 수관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수관이 좋지 않아서 목대 부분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는 수관이 괜찮네요. <laughs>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여기는 조금 까맣게 됐고요. 까맣게 된 부분도 있는데 아마 줄기를 타고 가면서 문제가 생긴 자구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감하게 잘랐습니다. 새롭게 예쁘게 한번 변신을 시켜 볼게요. 정리를 조금 해주고 어떤 화분에다가 심어야 될지 고민이 지금 많이 되는데요. 소복하게 예쁘게 심어 주려고 하는데 분갈이 흙은 8대2로 해서 심어주고요. 목대가 있어서 바로바로 심어주기 때문에 조금 흙을 처음부터 제대로 해가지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사도 조금 올려주고요. 이렇게 조금 다듬어 준 다음에 이제 모양을 가운데서부터 소복하게 심을 거거든요. 그래서 긴 거 그리고 큰 거를 가운데다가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목대가 있는 거는 지금 표면이 마르질 않았는데 한 이틀 정도 말렸다가 해줘도 괜찮고요. 저는 그냥 바로 심어주는 편입니다. 표면이 마르면 더 나을 텐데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운데다가 제일 큰 거를 이렇게 보내고, 여기에 제일 큰 게 있는데 이거를 가운데다 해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여기는 자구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다른 데다 심고 키를 맞춰서 소복하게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뿌리도 잘 나오는 편이더라고요. 제가 전에 한번 이거를 적심을 한 거를 텃밭에다가 심어놔 봤는데 뿌리가 또 금방 나왔더라고요. 모양은 나중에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거를 심어주고요. 이렇게 목대가 긴 다육이는 굳이 말리지 않아도 또 금방 뿌리가 내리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바로 해주는 편인데 이거는 조금 작아요. 그래서 가에다가 이제 조그만 거를 뺑 둘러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소복하게 한번 심어 볼게요.
잎장이 끈적끈적한 게가 있기 때문에 먼지가 묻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해주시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필요로 해요. 이런 사이에 할 때. 지금 굉장히 빼곡하게 심는 겁니다. 이거는 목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촘촘하게 심어도 괜찮아요. 여기에다 하나 하나 이렇게 심어보고, 여기에도 하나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빼곡하게 심어 볼게요. 여기에도 하나 조그만 걸 심어야 될 것 같고, <laughs> 귀여운데요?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거는 남았는데 이제 다른 곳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고, 복토는 사이에 조금 부족한 부분만 해주는데, 여기 이렇게 가장자리에 이제 복토를 해주면서 밀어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면 가운데 사이로 들어가죠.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빼곡하게 할 때는 처음부터 소복하게 흙을 다 채운 다음에 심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이게 가운데서부터 소복하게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심어 놓으면 훨씬 더 예쁘죠. 릴리패드도 좋지만 또 너무 오랫동안 묵어서 목대가 가는데 목대가 고사가 되고 이런 다육이들은 조그맣게 키우기 위해서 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이런 방법도 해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다육이도 너무 오래 묵으면 목대가 고사가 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수관이 병이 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로 <laughs> 나이가 들면은 늙어가지만 이 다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오래된 다육이는 내가 아무리 잘 키우고 싶어도 또 그렇게 잘 따라주지는 않아요. 또 너무 늦으면 요 위쪽 부분까지 수관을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잘라서 이렇게 합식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는 것을 오늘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릴리패드는 가을부터 예뻐집니다. 정말 예뻐지는데 어린 릴리패드는 노르스름하게 그렇게 예쁘게 물은 들지는 않지만 이렇게 오래 묵으면 잎장이 동글동글해지고 짧아집니다. 통통해지고 엄청 예쁘게 잘 자라주는데 목대가 이렇게 고사가 돼서 또 이런 모양으로 <laughs> 키워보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놔도 너무 멋있네요. 장미 모양 같아요. 장미 같아요. 장미. 이게 이제 뿌리를 잘 내려서 이대로 키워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화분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너무 멋있죠. 이 화분도 우리 아리맘다육 밴드에서 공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릴리패드는 가을부터 예뻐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가을부터 이제 물이 들기 시작을 하면 봄에 노르스름하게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게 릴리패드입니다. 오늘 릴리패드 목대가 고사된 거 커팅을 해서 이렇게 합식을 한번 해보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